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입니다. 아브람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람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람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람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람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브람이 하갈과 동침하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람이 사라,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아멘. 누군가와 약속을 했는데 시간이 되어도 그 사람이 오지 않으면 무슨 일이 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났는데도 계속해서 오지 않으면 무슨 사고는 당한 것이 아닌가 걱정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전화를 했더니 나와 한 약속을 완전히 잊고 있으면 너무 화가 납니다. 섭섭한 마음도 들고 무시당한 느낌에 그 사람이 조금 미워지기도 합니다. 한 번쯤은 다 경험하신 일일 겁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는 누군가, 그러한 일로 인해서 마음이 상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단순히 어떤 마음 상함의 문제가 아닐 때가 있습니다. 식기를 제조해서 판매하시는 성도님이 계셨습니다. 그 성도님은 국내에서 그 식기를 판매하다가 외국 유럽에 있는 한 나라의 기업과 연결이 되어서 엄청나게 많은 그러한 식기를 만들고 이제 배에 선적해서 보냈습니다. 그런데 배가 그 나라에 도착해서 물건이 전달되어졌는데 그 기업과 그 나라의 그 기업과 연락이 되지 않는 겁니다. 이게 뭐지?
너무나 황당했고 너무나 답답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가 극심한 시기였기 때문에 외국에 나가기도 어려웠을 뿐더러 또한 외국에 간다 하더라도 그 판매 대금을, 그 물품 대금을 받기가 어려운 것이 현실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도 제목을 부탁하면서 너무나 어렵습니다. 이 대금을 받지 못하면 우리 사업체가 큰 어려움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라는 그러한 말을 하셨습니다. 돈을 먼저 지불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물건을 먼저 보냈는데 대금을 납부하지 않을 때 참 사업하는 분들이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다행히 물건을 선적하는 과정에서 또 무역하는 분들이 보험을 드는 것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그 보험금을 통해서 어느 정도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는 있었는데 큰 손해가 있었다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약속이 어그러질 때, 나는 이미 약속을 지키고 있는데 상대방이 약속을 지키지 않을 때 우리는 섭섭한 마음도 들고 때로는 왜 그런 일이 벌어지는가에 대해서 답답하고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그 약속대로 그 순종을 해서 갔는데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는 일로 인해서 힘겨운 가정을, 힘겨운 시간을 보내는 한 가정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아브라함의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의 나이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시고 그에게 자손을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땅과 자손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순종해서 고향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흘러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땅도 자녀도 주지 않으십니다. 창세기 십일 장의 말씀을 보면은 아브라함의 족보가 나오는데요. 그의 친지들 또한 그의 친족들뿐만 아니라 선조들은 대부분 삼십 대에 자녀를 낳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팔십이 넘어도 자녀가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는 아브라함이 얼마나 자녀를 원하고 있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얼마 전에는 장막 안에 있던 아브라함이 장막 밖으로 나가더니 하늘을 물끄러미 바라보면서 다시 들어와서는 이런 말을 합니다. 여보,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늘의 별을 바라보라고 말씀하셨소. 그리고 하늘의 별을 세어보라고 말씀하시더니 그 별만큼 나의 후손들이 많아질 거다라고 말씀하셨소 라고 이렇게 상기된 목소리로 기뻐하는 남편의 모습도 보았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그 가정에는 자녀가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는 이 모든 책임이 자신에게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남편에게 미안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에게는 약간은 섭섭한 마음도 있었습니다. 사라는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창세기 십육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사라는 하나님이 자신에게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까 이제 자식을 얻기 위해 자신의 여종을 남편에게 주어서 자녀를 얻기로 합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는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상황이지만 고대 사회에서는 아내가 출산을 하지 못하면 남편에게 자신의 여종을 주어서 아기를 낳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당시 아내의 의무였다라고 합니다. 사라가 이런 결론을 내리기까지는 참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창세기 십육 장 삼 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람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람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땅과 자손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고향을 떠나서 낯선 땅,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이 지났습니다. 아브람과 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 지 십 년이 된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 쪽에서는 약속을 이행하지 않으십니다. 땅도 자손도 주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흔들거렸습니다. 흔들렸습니다. 사라의 마음도 매우 힘겨웠습니다. 사라가 자신의 여종을 남편에게 준 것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약해졌기 때문이고 더불어 남편을 향한 미안한 마음 또한 죄스러운 마음 때문에 자신의 여종을 아브라함에게 주었던 것입니다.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 마음이 매우 힘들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지난 주중에 중학교 동창의 모친께서 별세하셔서 장례식에 다녀왔습니다.
그 친구의 모친 장례식에서 만난 그 친구는 어린 시절에도 별로 말이 없던 친구였습니다. 그냥 무슨 일이 있어도 씩 웃고 마는 그러한 친구였는데요. 장례식장에서도 여전히 말은 별로 하지 않고 그냥 무슨 말을 하면 짧게 대답하고 웃는 모습으로 대답을 했습니다. 그 친구는 육체에 가시가 있습니다. 평범하게 살기 어려운 큰 질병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이십 년 만에 만난 그 친구는 여전히 말이 없었고 무슨 말을 하면 학창시절 모습 그대로 그냥 웃고 있었습니다. 육신의 연약함 때문인지 아직 결혼하지 않았고 안정적인 직장 생활도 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몇 세 돌아가셨냐 물었더니 알고 보니 그 친구는 나와 나이가 같은데, 아니 저보다 한 살이 어립니다. 빠른 그런 거여가지고 한 살이 어린데, 어, 어머니의 나이는 저희 어머니보다 열 살이나 더 많으셨습니다. 그 친구의 부친은, 아버님은 그가 어, 어린 나이에 돌아가신 거로 알고 있습니다. 친구는 늙으신 홀 어머니와 함께 살았습니다. 조문을 마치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문득 그 친구는 내가 어린 시절에 경험하지 못했던 참 어려운 상황들을 많이 겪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경제적으로 너무나 어려웠을 것이고 육체의 연약함으로 인해 참 힘든 시간을 보냈을 뿐만 아니라 인간 관계에서 겪는 모든 어려운 시간을 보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내 나이에 바라보는 세상과는 다른 그러한 세상을 많이 경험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친구가 어린 시절에 그렇게 무슨 일이 있으면 씩 웃고 마는 그것은 그냥 좋아서 즐거워서 웃는 것이 아니라 그냥 웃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웃은 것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청년 시절까지는 교회에 잘 나오던 그 친구가 함께 교회 신앙생활을 했는데 최근에는 교회에 나가지 않고 세상에서 많이 힘겹게 방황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마도 그 친구는 자신의 육체의 질병이 떠나가게 해달라고 십 년, 이십 년 기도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전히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았다는 것 때문에 마음이 상해서 교회를 떠난 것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어, 그 친구 앞에서는 말하지는 않았지만 그 친구가 우리 진지동교회 오면 얼마나 좋을까. 이곳에는 참 따뜻한 어머니와 같은 분들로 참 많고 또한 많은, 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를 따뜻하게 맞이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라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저의 그 전도 대상자 중에 한 명이 그 친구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내가 전혀 경험하지 못했던 그 크고, 크고 깊은 너무나 큰 상처를 마음에 간직한 채 그 친구처럼, 제 친구처럼 씩 웃고 마는 분들이 주변에 많이 있을 것입니다. 어찌 보면 내 옆에 있는 성도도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어려운 시험 가운데, 역경 가운데 있지만 그냥 웃고 마는 것이 편하다라는 생각 때문에 웃고 계실지 모릅니다. 이 시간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한 번 더 이야기해 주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힘내십시오. 네. 사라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출산을 허락하지 않았다는 현실로 인해 고민하고 고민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남편을 통해서 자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지만 그 약속을 지키시는, 약속을 지키지 않는 하나님으로 인해 믿음이 연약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부부가 그 믿음이 연약해진 상황 속에서 내린 결론은 여종을 통해 아이를 얻는 세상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렇게 아들을 얻으면 이 부부가 행복해질까요? 기쁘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십육 장 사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아멘. 사라는 그의 남편 아브라함을 참 사랑했던 것 같습니다. 남편을 위한 최선의 일이 여종을 통해서라도 자식을 얻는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자신이 계획한 일이 진행되어져 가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일을 맞이한 겁니다. 자신의 여종이 아브라함의 아이를 잉태했다는 것 때문에 임신한 것을 알고는 여주인을 멸시하는 것입니다. 아이만 생기면 모든 것이 다 끝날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참아보려고 했는데 이 일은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참아보려고 했는데 마음이 무너져 버린 겁니다. 얼마나 마음이 상했던지 사라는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창세기 십육 장 오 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 말을 곰곰이 들어보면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이 굉장히 무서울 것 같습니다. 사라가 화가 났습니다. 사라는 무서운 여자라고 느껴질지 모릅니다. 저도 아내가 화를 내면 너무 무섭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화를 안 내도록 열심히 노력은 하는데 화를 내면 너무 무섭습니다. 사라는 이렇게 화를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사라는 화를 잘 내는 사람이 아닙니다. 사라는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음성을 그가 듣고 아내 사라에게 우리 고향 떠납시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땅으로 가자, 아, 가라고 하셨습니다. 말했을 때 사라는 말없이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겠다고 하신 그 땅에 도착해서 사는데 그 땅에 기근이 왔습니다. 먹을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애굽 땅에 가서 사는데 그때 애굽 왕을 두려워한 남편이 자신에게 여보, 당신이 나의 여동생이라고 해주십시오. 당신이 아름답기 때문에 애굽 왕이 당신을 빼앗아 가면서 나를 죽이면 어떡하오 라고 이렇게 해서 졸지에 아내에서 여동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라는 애굽 왕의 그 궁, 궁전으로 끌려가서 수욕을 당할 뻔했습니다. 그때에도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는 남편을 사랑했기 때문에 참았습니다. 그런데 이번만큼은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내가 받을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마땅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브라함을 위해서, 남편인 당신을 위해서 내가 최선의 것을 했는데 왜 내가 이러한 모욕과 수치를 당해야 하느냐? 아브라함에게 큰 소리를 친 겁니다. 사라가 가나안 땅에 들어와 거주한 지 십 년이 지나도록 하나님이 자신에게 출산을 허락하지 않으시니까 여종을 통해서라도 자녀를 얻읍시다라고 남편에게 말했을 때 실상 아내 사라는 남편으로부터 듣고 싶은 말이 그럽시다가 아니었을 겁니다. 아브라함이 남편이 이런 말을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여보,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손을 약속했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봅시다. 나는 자녀보다 당신이 더 소중하니까 그런 생각일랑 하지 마시오. 나는 당신이면 충분합니다라는 말을 듣기를 바랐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내 여종과 동침하라고 말을 했을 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여종과 동침합니다. 이것이 남자입니다. 남자들은요, 여자가 화를 내기 전까지는 어, 자기가 무슨 잘못을 했는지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아내 되시는 모든 성도님들은 아브라함도 그랬으니 내 남편이 그런 것은 당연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맞을 겁니다. 가끔씩 화를 내시되 그 화를 밤이 새도록 품지는 마십시오.
어, 이것이 연약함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닌 다른 무언가를 더 중요하게 생각할 때 가정에서 일어나는 모습입니다. 아브라함은 그제서야 사라의 마음을 이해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내가 큰 실수를 했구나라고 말을 하고는 사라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창세기 십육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아브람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아브라함조차도 하나님의 약속이 더디 성취되자 믿음이 흔들렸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신앙생활하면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간구했던 그 간구가 응답되지 않으면 우리도 믿음이 흔들립니다. 예수님을 믿었는데 여전히 마음이 힘들고 교회에 나가는데도 여전히 삶이 곤고할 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기에 앞서, 무언가 간구하기에 앞서 우리가 마음에 품어야 될 말씀이 한 구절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다릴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우리가 그 하나님이 주실 그 무언가를 기대하기에 앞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안에 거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도 이해하지도 못한 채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 성공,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재물을 하나님께 달라고 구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수 없습니다. 재물을 통해 하나님을 떠날 것이 너무나 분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지 않으셨는데 하나님 나는 이것이 필요합니다라고 하나님이 나에게 그것을 주실 거야 라고 생각하며 그것을 기다린다는 것은 때로는 어리석은 신앙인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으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먼저 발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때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지 않은 것을 기대하며 하나님이 이것을 나에게 주셔야 나의 하나님입니다라고 기도할 수 있지만, 그렇게 기대할 수 있지만 우리가 그것을 얻으면 때로는 그것 때문에 멸망의 길로 갈 수 있다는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궁극적으로 추구해야 될 것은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자녀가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궁극적으로 추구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추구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언가를 소망하고 따라갔을 때 그 가정의 불행이 시작되어졌던 것입니다. 우리의 육신의 죄성은 지금 당장 그것을 원합니다. 하나님, 지금 당장 이것을 나에게 주십시오라고 우리는 그것을 지금 당장 달라고 애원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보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을 더 원할 때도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의 하나님 아버지라는 것을 먼저 믿으면 안 되겠니? 라고 우리에게 늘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의 가정, 그 가정에 언제 자녀를 허락하셨습니까? 아브라함이 또한 사라가 이제는 우리에겐 아무런 희망도 없습니다라는 그러한 절망의 순간에 육신도 더 이상 자녀를 잉태할 수 없는 그 처절하게 무력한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자녀를 주셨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구나. 만약에 자녀를 주신다 하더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다라는 그 믿음이 생길 수 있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녀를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하시는 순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시간과 우리의 시간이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과 구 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너무나 잘 아십니다. 그런데 이 우리가 겪고 있는 그 삶의 문제, 우리의 간절한 간구를 언제 해결해 주실까는 우리가 결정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손으로부터 오는 그 선물을 구하기에 앞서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버스를 기다릴 때 사랑하는 사람과 버스를 기다린 경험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버스가 와도 좋고 안 와도 괜찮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주님과 동행하고 있기 때문에, 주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주님 감사합니다라는 그 감사로 하루하루 매 순간순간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의 평강으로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무엇을 기대하며 살고 계십니까? 우리는 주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살아가기를 우리 주님은 바라십니다. 이천이십사 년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 우리가 먼저 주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그 주님과 동행하고 올 한 해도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 살아갈 때 나만의 문제, 다른 사람은 알지 못하는 나만의 문제로 인하여 힘겨운 시간을 보낼 때 우리 주님께서 내가 너를 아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의 그 음성 듣고 힘을 내게 하시고 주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우리의 삶에 있는 문제가 해결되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주님의 때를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